안녕하세요, 별이입니다. 오늘 다리와 함께 클래시 로얄이라는 맵을 즐겨보겠습니다. 일단 너, 나 먼저 뽑을게.
아, 여기서 뽑는 건가?
누구지, 누구지? 폭탄병. 폭탄병은 티엔티가 있나?
페카.
어?
페카, 페카.
페카 여기 있다.
오, 날카로워.
프린세스, 광부, 이거, 아처, 기사. 어, 폭탄병이다. 좋은 거야?
나는 왜 이래?
좋은 거야?
나는 왜 이래?
또 안 좋아. 하나씩 더 뽑자.
그래.
와, 운버다. 난 요거 뽑겠어. 어, 프린세스. 안 좋은 거. 좋겠다. 프린세스가. 프린세스가 뭐 하는 애지? 아, 진짜. 좋은 거야?
응.
달아. 말이 없어. 이 사람은 또 뭐임?
머스 기병. 어? 프린세스? 프린세스 이거야, 영아. 이거 프린세스.
뭐 이거?
어.
프린세스 이거야. 이거 봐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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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거. 아. 나이키.
머스 기병이잖아.
걔 연어 머스키핑 걸렸어?
봐봐, 머스 기병.
걸렸어?
어.
요거야 요거. 머스키핑. 어딨어? 프린세스. 요거야?
응. 라이터는, 아, 폭탄병.
응. 얘 프린세스야?
아니?
어, 프린세스가 누구야?
아, 차에 갑바 필요 없다. 좀 줄까? 차에 갑바?
프린세스다. 안 좋아. 또, 또 안 좋아. 또 안 좋아.
하나 더 뽑을까?
거들. 나는 진짜 운이 없게. 안 좋은 것만 걸리잖아.
응. 마녀.
마녀, 아.
와우.
이. 방송에 나쁜 짓 하면 안 돼. 오, 활이다. 나 뭐지? 마녀! 나 마녀 걸렸어.
나도 많은데.
다시 뽑아야 되겠다.
누구지, 누구지? 호그, 호그라이더. 아직 가는 거 아니야. 페카, 고블린, 호,
나 일단 늑대 좀 길를게.
호그라이더,
앉아.
아처, 기사, 호그라이더. 아, 진짜.
나 때리기만 해봐.
누구 뽑혔는데?
아, 가지마.
혹시 이거 타는 거 나왔어?
늑대도 나왔어. 일로와.
먹을 걸 나왔어? 하나만 더 뽑자. 나 하나 뽑아야 돼. 더 뽑아. 미니 페카. 이거 안 좋을 것 같은데. 내가 이거 많이 해보지 않아서 잘 몰라요. 음. 해골 군대. 해골 군대가 좋을 것 같아.
광부.
광부 여기.
이거야?
아니?
이거?
어. 아니? 그거 호그라이더고, 광부는. 광부 요거. 요거, 요거. 아처고.
광부가 뭔데?
광부 요거, 요거.
이거?
요거, 어. 어, 좋겠다.
웰컴 사.
나 이건 뭐지? 미니 페카. 음, 보고, 페카고, 프린세스.
엥? 안 좋은 거. 하나 더 뽑으면 안 돼?
안 돼. 어, 또 안 좋아. 좋은 거 나왔어?
어, 삽.
얼마나 좋아?
날카로움 삽이랑 날카로움 다 있어.
이젠 출발하자.
그 다음 힘. 얘들아 다 이어서. 이어서. 이어서.
배고프면 어쩔 수 없다.
일로와. 일로와.
빨리 가.
저거 빠지면 안 되지.
자, 준비.
잠깐만. 내일 좀.
빨리 시작하자.
어? 아, 배고프면 어떡해?
죽는 거야.
아, 배고파 벌써.
자, 시작한다.
응.
시험 자, 준비, 시작.
가구만. 못하구만. 먹자. 무한 붙어 있어?
어.
<laughs> 성 무너지면 지는 거 알지? 몰라, 죽어.
얘가 공격!
언제까지나 쫓아오나 보자. 지금 이제 칠 분이니까 십 분에 끝낼 거야.
안 돼!
이거 죽이는 게 아니라 성을 무너뜨리는 거야.
성무들 들어가야 돼.
나 좀 떼지 마. 나. 어, 배고프면 그냥.
어떻게 생각?
내가 그랬어. 이 성을 무너뜨려 갈 거다.
안 된다!
안 되긴 뭐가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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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안 되는데. 때리기 없어, 그렇게. 이거 뭐야, 뒤에 이거. 아, 막.
광복이.
아니, 좀 이렇게 때리기 금지라고.
아, 불! 불! 광복이. 아! 광복일로!
<laughs>
광복일로!
이런 성, 무, 대장성 무너지면 끝인데. 안 지켜, 대장성?
안 돼, 내 대장성.
부수기 금지야.
됐지? 됐지? 으, 내 대장성이 망가져! 안 돼!
이겨가. 이 됐다. 대장성 망가지겠지. 여기다, 여기도 있지.
아, 불!
<laughs> 나이스.
아!
마지막으로 대장.
안 돼. 내가 적당히.
원래 제 운명이야.
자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
클로징 아직 아니거든. 와, 템 진짜.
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은 이걸로 끝내겠고 다음 영상에 봬요.
<laughs>
그러면 바이바이.
자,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꾹꾹꾹 눌러!
자, 그럼. 자, 그럼. 뿅!
아!